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천부경은 이게 나온 지가 1만 년 됐어요. 불교가 나온 지 얼마 됐죠? 약 이 천부경이 만 년이 됐고, 이런 종교가 불교가 좀 이 정도 됐고, 유교가 아마 한 2500년 뭐 이렇게 전 세계 종교가 천부경에서 퍼져나갔다고 봐야 돼. 천부경에서. 그래서 이 무슨 말이냐면은 만 년 전에 천부경이 나왔는데 불교가 2600년 전에 나왔거든. 그러니까 이 2600년 전에 기독교 이 불교 문화가 이 우리 항하 문명이 결국 인더스 문명을 불교 쪽으로 인도로 내려가요. 그리고 인도로 내려가서 그 불교가 이집트와 문명과 인도 불교와 이 인더스 문명이 합쳐서 오리엔트 문명이 됐거든. 그러니까 오리엔트 문명이 되니까 불교에서 기독교가 천주교가 파생하는 거예요. 루터가 이제 종교개혁을 해가지고 천주교에서 기독교가 다시 생겨요. 그러니까 이게 핵분열식으로 퍼져나간 거예요. 그래서 천부경이 얼마나 이게 세계 종교의 허브, 종교 허브. 영어로 코어. 이걸 허브라고 그래요. HUB. Hub. Hub가 뭐예요? 중심. 중심은 몇 차원이에요? 중심은 몇 차원이지? 응? 중심이 몇 차원이에요? 중앙은 몇 차원이에요? 중간은 몇 차원이에요? 중심은 말이에요. 지구의 핵을 말해, 핵. 우리 세포의 핵. 그러니까 원형의 입체의 가운데. 맞아요. 그러니까 지구의 핵이지. 이거는 핵을 말하는 거야. 이거는 핵이 아니요. 이거는 요거야. 맞아. 이거는 사과에 씨 있는 부분. 맞아. 그 요거는 영어로 미들이라고 그래. 이 중간은. 그러니까 기독교는 미들에 들어가요. 천주교 기독교는 미들에 들어가는 것이고 불교는 센터야. 여기에서 많은 종교가 힌두교 뭐 여러 가지 종교가 파생이 돼 나간다 이 말이지. 이렇게 주작을 많이 거느리고 있는 나라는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맞아. 이거 주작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요?
계집 편안한 안자 밑에 안산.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안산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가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반도에서 태풍이 올라올 때 여기서 이쪽에서 올라오는데 얘들이 태풍의 경로를 다 바꿔줘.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면 중국으로 가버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일본으로 가버리고 요 바람을 우리나라에 직접 영향을 좀 적게 미치게 요것들이 만들어버려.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마어마한 명당이단 말이야. 이게 인도가 이렇게 돼 있고 일본이 이렇게 우리나라를 이렇게 싸고 있단 말이야. 이게 일본 땅이지. 이게 이제 미국, 아프리카 그쪽이고 여기 아프리카고. 그러니까 모든 이 꼬리가 이쪽으로 향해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얽혀 있다. 그러니까 한반도 여기서 만약에 이게 미국의 플로리다를 이렇게 싸고 있다면 플로리다가 좋은 땅이지. 그러나 플로리다 밑에 주작이 안산이 있어 없어? 이런 없어. 그 망망대해요. 그러면 말하자면 세계에서 영국이 있는데 영국 밑에 런던 밑에 이렇게 안산이 쭉 있나? 없어요. 그러니까 세계에 오는 대한민국에서 앞으로 오는 거야. 대한민국에서 나타나는 자가 이 천부경, 하늘에서 준 이 천부경 정신도 있지만, 예, 대한민국에서 세계를 제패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현무는 러시아야. 에? 이 현무는 러시아란 말이야. 러시아. 러시아. 그 다음에 좌청룡. 이게 좌청룡이란 말이에요. 이게 청룡이고. 이게 이제, 이거는 이제 저 외청룡이지. 에? 외청룡이고. 이거는 내청룡이고, 내백호고. 이거는 외백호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주작과 현무와 좌청룡과 우백호, 이거를 이렇게 완벽하게 갖춘 땅은 세계에서 대한민국뿐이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천부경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경전이 일본에 가 있었다. 그러면 이거 큰일 나는 거지. 만약에 이 천부경이 뭐 인도에 가 있었다. 이러면 큰일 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천부경에 보면 우리나라에서 이 천부경이 세계의 종교 허브다. 여기 사상이 실크로드를 통해서 유럽으로 가고 이슬람으로 저리 흘러가고 일로 가고 이래가지고 실크로드를 통해서 이슬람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코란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기 가서 다시 얘들하고 섞여요. 얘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섞여버려요. 기독교하고. 이렇게 이렇게 섞이는 거예요. 이렇게 천주교하고 여기서 이슬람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가 허브에서부터 이거는 중간 터미널들이야. 이게 중간 종착지지. 트랜스퍼야. 이 중간 트랜스퍼를 통해서 종교가 또 파생돼서 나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이슬람에서는 또 뭘 파생돼요? 여기 뭐요? 시아파. 응? 또 뭐가 있어요? 수니파. 그러니까 이게 이슬람 말이 아니야. 이슬람 말이죠? 이슬람 말인데 우리나라 말하고 똑같죠. 그죠? 그러니까 씨앗. 이 사람들은 씨앗을 굉장히 중요시한다. 시아파는 누구요? 누구를 미는 파야? 이 시아파가?
극단적인 반대.
아니, 시아파가 뭐를 미는 종교입니까? 이슬람의 씨앗을, 코란의 그 씨앗을 중요시한다 이거예요. 그러면 누구예요, 그 사람이? 마호메트. 마호메트와 피가 안 섞이면 시아파가 될 수가 없어요. 피가. 마호메트의 피가 섞인 사람이 지도자로 있어야 따라가는 파야. 예? 그러니까 이거는 순수성을 따져. 그 다음에 요거는 수니파는 원로를 따지는 거예요, 원로. 뭐 마호메트하고는 아무 관계없다 이거지. 훌륭한 사람만 있으면 그냥 그걸 따라가는 수니파. 그 서열을 중요시한다. 순위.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말하고 똑같아 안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 옛날에 이 우리나라 글자가 일로 가서 안 갔어요. 다 전 세계로 흩어졌어요. 우리 종자들 말이. 우리나라 말이 직간접으로 다 흘러. 티베트 불교 여기도 흘러갔어. 우리나라 말이 뭐가 흘러가냐. 히말라야, 그죠? 흰마루야. 그럼 흰마루야. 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말이 점점 흘러서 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이 천부경이 미친 영향이 엄청 커요. 그래서 이 중간 미들은 1차원. 여기 보면 여기 점. 2차원, 3차원. 네? 그러니까 이 중심은 우주의 중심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교도 중심이 있어 없어? 허브. 이 종교 허브가 천부경이라는 걸 아무도 몰라요. 우리 어른들이. 맞아요. 응.